레인 패턴에 따라서 볼을 선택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레인 패턴이 오일이 적거나 일반적인 패턴에서는 이런 폴리볼을 사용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숏 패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하는 브레이크 잡히는 구간이 굉장히 앞쪽에서 잡히게 되는데요. 오일이 적당히 있거나 적은 구간에서는 이 볼의 겉에 보여지는 광택이 있는 부분들 때문에 볼의 length가 나오는 부분들이 정확히 이루어지는데요. 롱 패턴에서는 sanded 볼을 선택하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. 브레이크 잡히는 구간 자체가 폴리볼이면 더 뒤에서 잡혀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볼이 꺾이는 지점이 만들어지지 않을 것입니다. 잘. 하지만 sanded 볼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충분히 40피트 41에서 충분히 마찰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포인트를 찾는데 훨씬 더 유리할 겁니다.